함평 터미널 부동산 이상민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월야군 월야면, 함평군 월야면 정산리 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아파트는 해보고요. 이쪽이 넘어가 빛그린 산단이 되겠습니다. 예, 2차선 도로가 저기고요. 예, 저쪽 위에도 도로네요. 큰 도로. 저게 이제 서해안 고속도로입니다. 지금 여기 제가 소개하려고 하는 토지는 답이고요. 답이고 농업진흥구역입니다. 총평수는 930평이고요. 거의 직사각형 형태로 네모 반듯하다고 해야죠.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어떤 시설 단지라든가 또는 뭐 비닐하우스 뭐 이런 걸로 사용하기에 직사각형이 제일 좋거든요. 아주 좋습니다. 이 도로는 2차선 도로가 저기 한 200m 전방에도 들어오시게 되면 실제 도로는 약 한 4.2m, 한 4m 정도 되고요. 논으로 진입하는 것도 다 시멘트로 되어 있습니다. 벼가 이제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 월야 쪽은 빛그린 산단이 들어와서 땅값이 많이 오른 지역이고요. 이렇게 옆에 보시면요, 이 잔디 농사를 굉장히 많이 짓는 그러한 곳입니다. 예. 벼 대신에 잔디 농사를 짓게 되면 또 지연을 더 해주고 하거든요. 자, 이렇게 오늘의 월야면 정산리에 있는 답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